우리 한번 인사를 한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인사할 때 이렇게 인사합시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예, 오늘은 우리를 훈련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훈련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사람들은 굉장히 부담스러워합니다. 교회에서도 훈련받아야 하나. 어떤 분은 그런 이야기합니다. 교회가 목사님 군대입니까? 훈련받게. 그래서 저는 그분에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 교회는 군대입니다. 성경에는 분명히 우리를 군사라고 표현합니다. 누구의 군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누구라고요? 예, 군사라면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기초제자훈련 십이 주간 기초제자훈련이 있고 또 일 년간 또 제자훈련이 있고 또 시간이 되면 또 사역훈련도 이어질 겁니다. 교회는 어떤 면에서 군대와 같습니다. 훈련이 필요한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한 이후에 그들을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면 여호와의 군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보시기에 군대였다는 겁니다. 여호와의 군대라. 근데 문제는 뭡니까? 훈련이 안 된 군, 군사들이었습니다. 훈련 안 된 모습이 오늘 본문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이제 출애굽해서 이제 한 달쯤 지났습니다. 이제 나와 보니까 생활하는 게 힘든 겁니다. 가장 먼저 이 먹는 문제가 생긴 겁니다. 애굽에서 나올 때 가지고 온 음식들이 다 사라지고 이제 더 이상 먹을 음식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나타난 게 원망과 막 불평이 막 일어나는 겁니다. 오늘 이 절에 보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르되, 참 우리가 삶이 힘들면 참 감사하기보다 원망과 불평하기가 쉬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했습니다. 너무 삶이 힘들다 보니까 이전에 애굽에서 살았던 때를 기억하는 겁니다. 아, 옛날이 좋았던데. 여러분 가끔 그럴 때 있죠. 지금 현재의 삶이 너무 힘들면 아, 그때 그때가 좋았던데, 옛날 그 순간이 좋았는데, 막 옛날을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생활을 그리워하며 그때는 고기도 먹지 못했는데, 아, 그때 고기 먹던 그때가 좋았던데, 막 이렇게 투덜대기 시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구원은 하셨는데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훈련되지 않은 모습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훈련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훈련 장소가 어디입니까? 어휴, 어떻게 그리 잘합니까? 참 광야라는 곳은 사람이 살기 힘든 곳입니다. 좀 편안한 곳에서 훈련받으면 좋을 텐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몰아내어서 광야에서 살기 힘든 그곳에서 하나님은 훈련하기 시작합니다. 몇 년을 훈련했습니까? 사십 년을 훈련한 거예요. 참 거친 세상에서 하루도 살기 힘든데 하루 이틀이 아니고 한 달 두 달이 아니고 일 년 이 년이 아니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십 년간 훈련하는 겁니다. 우리가 보통 운동선수들이 뭐 수영선수나 달리기 선수나 뭐 또 권투 선수나 이런 선수들을 보면 몇 년 하면 어느 정도 훈련되면 이렇게 할, 활동할 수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년, 이 년이 아니라 몇 년요? 사십 년 동안 훈련받아야 될 무엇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것도 어디 있어요? 광야에서.
도와줄 사람 없는 어려운 척박한 환경에서 사십 년 동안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꼭 훈련해야 될 세 가지가 있었다는 겁니다. 사십 년이 아니면 훈련되지 않는, 일, 이 년 만에 훈련되지 않는 긴 시간 동안 거친 광야에서 꼭 훈련해야 되는 세 가지가 있었습니다. 오늘 그것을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 겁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훈련은 순종 훈련입니다. 순종 훈련. 하나님은 일용할 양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을 어디 있어요? 광야에서. 몇 년요? 사십 년을 훈련하는 거예요. 사람은 그만큼 순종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을 한번 보면 사 절 부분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그들이 내 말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한번 보고 싶다는 겁니다. 몇 년간요? 사십 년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생활이 하루 이틀 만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루 이틀 만에 되었다면 하루만으로 광야 생활 끝냈겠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생활을 배우는데 사십 년 훈련이 필요했다는 겁니다. 사절을 보면 독특한 한 단어가 나오는데 이 사십 년을 훈련하는데 날마다 훈련하는 겁니다. 어제 했다고 오늘 통과가 아닙니다. 이틀 전에 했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생활을 이틀 전에 했다고 오늘 통과하는 게 아닙니다. 날마다 아침 저녁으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훈련받게 됩니다. 자, 아침 저녁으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광야로 나가야 했습니다.
광야로 나가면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실 거야. 그 말씀을 생각하고 광야로 나가는 겁니다. 그거를 날마다 말씀을 생각하고 나가는 겁니다. 하루 이틀이 아니고 일 년, 이 년이 아니고 사십 년간 그들은 매일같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고 광야에 가서 일용할 양식을 거두는 겁니다. 여러분은 하루의 아침을 어떻게 시작합니까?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면 뭐부터 합니까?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하나가 있다면, 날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됩니다. 아, 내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니까 하나님이 내게 꼭 필요한 양식을 주시구나. 이거를 날마다 경험하는 겁니다. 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루를 시작했더니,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꼭 필요한 은혜를 주시구나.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날마다 몇 년간요? 사십 년간. 놀랍지 않습니까? 어느 집사님은 제가 병원에 가서 심방을 해봤는데 제 손을 꼭 잡고, 목사님, 제가 지금까지 불순종하며 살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데 삼십 년이 걸렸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해왔는데 머리로만 하나님 말씀을 알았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데는 삼십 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병원에 누워서야 깨달았다는 겁니다. 어느 집사님은 어릴 때부터 형하고 관계가 너무 안 좋았다고 합니다. 형이 너무 미웠대요. 이분은 마치 원수처럼 여기며 한평생을 살아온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목사님이 원수를 사랑하라 이 말씀을 하시더랍니다. 그 자기는 귀를 닫았답니다. 자기 원수는 누구니까요? 형이니까. 근데 그날 목사님이 설교를 마칠 때쯤 돼서 여러분 원수를 생각하며 이 시간 기도해 보자는 겁니다. 진심으로 용서하고 사랑해 보자는 겁니다. 그 말에 자기는 못합니다. 나는 안 됩니다. 그렇게 눈을 감았는데 갑자기 성령 하나님이 자기의 영혼을 만져주더라 합니다. 그 순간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고 회개하고 형을 용서하게 됐답니다. 자기는 형을 용서하는데 오십 년이 걸렸답니다. 한 사람을 용서한다는 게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성경은 용서하라, 사랑하라고 하는데 그 말씀 순종하는데 어떤 한 분은 몇 년요? 오십 년이 걸렸다. 죽음 직전까지 형을 용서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일용할 양식, 은혜를 주시리라 믿으시길 바랍니다. 바라옵기는 여러분들이 일 년, 이 년 만에 순종의 훈련을 통과하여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또 하나는 하나님의 훈련은 주일을 지키는 훈련입니다. 주일을 지키는 훈련입니다. 자, 일용할 양식은, 일용할 양식 훈련은 주일을 지키는 훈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오 절을 한번 보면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에 갑절이 되리라. 지금까지는 이제 우리로 이야기하면 월요일 날, 화요일, 수요일, 금요일, 토요일 하루에 먹을 양식만 거두는 겁니다. 그런데 토요일 날만큼은 다음 날이 무슨 날이니까요? 주일이니까 주일날 먹을 음식까지 갑절로 거두라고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한 이후에 열 가지의 계명을 주셨습니다. 그 중에 네 번째 계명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이것은 그들이 계속 들어왔던 말씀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이 잘 지켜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일용할 양식을 통해서 그들이 주일을 잘 지키는 사람으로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몇 년간요? 사십 년간. 참 사람이 우리는 쉬울 수 있지만 우리의 삶의 현장에 돌아가 보면 우리도 여전히 할 일도 많고 여러 가지 일들이 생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은 토요일 날 주일 먹을 양식을 거두게 하시면서 그 주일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로 지키도록 훈련하는 것입니다. 우리 창세기 이 장 삼 절에 보면 하나님이 육 일간 천지를 창조하시고 제칠 일 날 안식하면서 그날에 복을 주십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일주일 중에 하루를 구별하여 하나님께 예배할 때 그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종살이하면서 하루를 구별하여 예배하는 생활이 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훈련을 하는데 몇 년요? 사십 년이 걸렸다는 겁니다. 성도님 여러분, 주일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입니다. 이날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은혜와 복을 주시리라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 저도 어릴 때, 어, 저는 어릴 때부터 신앙생활을 했는데 그때 어른들이 신앙생활하는 모습을 보고 배웠습니다. 참 토요일이면 이 어르신들은 다 어디를 가겠습니까? 목욕 어떻게? 저는 몰랐습니다. 왜 그렇게 하는지 몰랐어요. 가만히 어릴 때 그걸 봤어요. 다 나이 드신 분들이 다 목욕탕을 가는 거예요. 왜 가나 봤더니 토요일부터 주일을 준비하는 겁니다. 그렇게 몸과 마음을 준비해서 주일을 지키는 겁니다. 그리고 보통 요즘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토요일이면 보통 아홉 시 되면 어, 취침을 합니다. 요즘 그렇게 안 하죠. 왜 아홉 시에 잠을 잡니까? 주일을 지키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런 아름다운 모습이 이어져 우리 한국 교회가 큰 부흥을 경험하고 칠십, 팔십 년대 경제가 살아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칠 일 중에 하루를 구별하여 예배하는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복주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훈련은 버리는 훈련입니다. 뭐라고요? 버리는 훈련입니다. 오늘 우리 본문을 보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세 가지를 버리도록 훈련하는 겁니다. 첫 번째는 욕심입니다. 욕심. 십팔 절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십팔 절을 보면 십팔 절에 꼭 밑줄을 그어서 보아야 될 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먹을 만큼만 거두었다. 먹을 만큼. 우리가 광야에 가면 하나님이 하늘에서 비처럼 엄청난 양의 먹을 양식을 부어주시는데 꼭 원칙이 하나 있는데 그 사람이 주울 때 얼마만큼 주우라 합니까? 먹을 만큼. 우리 한국 사람들이 만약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다면 얼마나 가져올까요? 먹을 만큼? 먹을 만큼의 훈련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몇 년간요? 사십 년간. 하나 왜 이렇게 했을까요? 욕심을 버리는데 과연 사십 년이나 걸릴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사람 속에 있는 욕심, 탐욕을 버리는데 하루 이틀이면 안 되겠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자, 인간의 본성 중에 하나가 이 탐욕, 욕심입니다. 하나를 가지면 또 하나를 가지고 싶은, 아, 우리 오늘 여러분에게 사과를 한 백 개를 준다고 생각해 보면 꼭 한 사람이 한 개씩만 가져가야 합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한 개를 가지고 주머니에 넣고 또 하나를 가져가는 분은 없을 줄 믿습니다. 예를 들면 그렇다는 겁니다. 인간의 이 욕심이라는 게 그렇다는 겁니다. 이 욕심을 버리는데 몇 년요? 사십 년이 걸렸다는 겁니다. 자녀를 양육하면서 부모에게는 욕심이 생기고, 남편을 바라보면서도 남편에 대한 욕심이 생기고, 가정을 바라보면서도 가정에 대한 물질의 욕심도 생기는 겁니다. 그 욕심이 잉태한 즉 죄가 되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입니다. 그러하게 하나님은 욕심을 버리는 훈련을 사십 년간 하는 겁니다. 또 하나의 버리는 훈련은 염려를 버리는 훈련입니다. 염려를 버리는 훈련. 자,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여러분, 이 만나를 내리실 때, 일용할 양식을 내리실 때 꼭 하루 먹을 양식만 그들이 가져가야 합니다. 그런데 마음속에는 어떤 생각이 듭니까? 아, 내일도 주실까? 내일 먹을 양식이 있을까? 염려가 있는 겁니다. 생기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의 염려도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예배 드리는 중에도 여러분 머릿속에 많은 염려들이 밀려오는 분도 계십니다. 직장에 대한 염려, 사업에 대한 염려, 자녀에 대한 염려, 자기 질병에 대한 염려, 물질에 대한 염려, 내일에 대한 염려가 막 밀려옵니다. 그러다 보면 사람은 뭘 쉬게 됩니까? 한숨을 쉬게 됩니다. 하, 땅이 꺼져라 한숨을 쉽니다.
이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염려를 버리는데 하루아침에 염려를 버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이 인생에게 다가오는 염려를 버리는데 몇 년요? 사십 년이 걸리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은 때때로 거친 광야에 우리를 내몰아서 욕심을 버리게 하고 때로는 내일의 염려를 버리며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도록 우리를 훈련하시는 겁니다. 그걸 몇 년요? 사십 년간 계속 훈련. 저는 바라옵기는 하루 이틀, 일 년, 이 년 만에 욕심도 버려지고 염려도 버려지는 우리 성도님 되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버려야 될 하나가 있다면 뭘까요? 게으름입니다. 게으름. 여러분, 우리가 읽지 않았던 이십일 절에 보면 이 독특한 특징 하나가 하늘에서 아침마다 비처럼 양식을 내리는데 햇볕이 쨍쨍 내리쬐기 시작하면 그 만나가 어떻게 됩니까? 사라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저녁 늦게까지 티비를 보고 세상 즐거움을 쫓아 살아가던 사람은 아침에 일찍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일어나지 못합니다. 그럼 어떻게 합니까? 그날은 금식이 되는 겁니다. 굶식이 되는 거죠. 하나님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하는데 게으름에 젖어 있는 그 백성들을 훈련하는 겁니다. 밤늦게까지 세상의 일에 빠지고 즐거움에 빠지고 티비 채널을 돌리는 인생들에게 하나님은 훈련하는 겁니다. 게으름을 버리고 아침을 깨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성도님 여러분, 요즘 현대 용어 중에 귀차니즘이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본 적 있습니까? 귀차니즘, 모든 게 귀찮다는 겁니다. 그래서 늘 이불 속에서 뭐 하는 겁니까? 이리 뒹굴고 저리 뒹굴고 하는 겁니다.
성도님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 가득한 이 게으름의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하려고 몇 년요? 사십 년을 훈련하는 겁니다. 어디 있어요? 거친 광야에 있어요. 아마 우리 성도님들 중에도 아직 욕심이 훈련이 안 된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를 가지면 또 하나를 가지고 싶고 더 많은 것들을 가지려고 달려드는, 만족하지 못하고 자족하지 못하고 욕심을 부리고 살아가는 성도들, 그들에게 하나님은 광야로 몰아넣어서 욕심을 버리는 훈련을 합니다. 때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염려를 버리는 훈련도 계속하는 겁니다. 그걸 사십 년 동안 바라옵기는 빨리 너 염려를 주께 맡기라. 그리하면 그가 도우신다고 하였습니다. 성도님 여러분, 바라옵기는 여러분 속에 가득한 욕심을 버리시고 염려를 버리시고 게으름을 버리셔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